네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네, <laughs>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네네. 이번에는 닭띠.
네, 그렇죠.
닭띠분들 많이 기다렸을 거예요.
대망이 올랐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자, 계유생 지금 닭띠들이 이렇게 닭띠 자체가 들어오는 거 보면 올해는 신축년은 굉장히 좋아요.
닭띠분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나가는 삼재라도 이제 초년에 이제 성주의 운이 나가는 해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신축년에 들어오면서, 자, 이런 분들은 이제 결혼 준비, 그리고 또 직장 준비. 그래서 이 스물아홉 살이면 신축년에는 이제 연을 만나는 시기, 뭐 선을 본다든지 다 이런 시기. 이십 대보단, 이십 대는요, 그다지 뭐 그렇게 직장이든 뭐 심각하지는 않아, 사실은. 제가 이렇게 훑어보니까. 근데 이제 계유생도 마찬가지예요. 그다지 이제 뭐 그게 크게 탈은 없어요. 그래도 이제 스물아홉이면 결혼은 조금 넘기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홉 세는 결혼은 절대 안 합니다. 그러니 그것만 좀 조심하시고, 자, 이제 마흔한 살 신유생. 자, 닭띠입니다. 신유생들. 자, 이제 신유생도 고생하셨어요. 이제, 이제 삼십 대 다 넘어오면서 이제 사십 대로 이제 들어왔어요. 신축년에 삼재가 나갑니다. 자, 고생 끝에 낙이다. 주변 정리가 되고 금전 정, 금전으로 나갔던 손실 이제 정리가 좀 되는 시기. 그래서 이제 내한테는 이제 통장이 한 개, 두 개가 이제 불어난다는 시기. 그래서 이제, 어, 통장 관리 잘 하시고 옆에서 입질이 들어옵니다. 조심하세요. 어, 그거는 이 중년에 온기 때 돈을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지금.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돈을 돌리지 마라. 예, 돈 나가면 못 받습니다. 그래서 신, 어, 신유생들은 돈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오십세 살 기유생 닭띠. 이 기유생 닭띠는 문서가 들고 나갑니다. 성주가 운이 들어오면서 여기는 대감에, 어, 바람이 굉장히 산란하게 많이 불어요. 그래서 여기 기유생 닭띠는 그래도 한 곱이 다 넘어왔어요. 초년에 이 기유생들이 초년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. 십 년, 이십 년 주기로 보면 그때부터 힘들었어요, 이 기유생들이. 그래서 이 기유생들은 지금부터 이제 오십이 넘어오면서 조금씩 이제 편안해지기 시작을 하면서 터지는 일도 해결이 잘 되고, 어, 뭐가 이제 사건, 사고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잘 넘어왔어요, 그동안. 그렇기 때문에 오십세 살 내년 신축년에는 그래도 내가 보람을 느껴요. 이제 안정권으로 갑니다. 버틴다고 고생하셨어요, 정말. 그리고 이제 가정 있는 분들은 내 가정 안 깰라고 애를 많이 쓰셨고, 그리고 이제 우한도 겹치는 경우도 많았어요. 근데 이제 기유생들은 이제 좀 집안으로도 그렇고 내가 좀 편안해져요, 사실은. 그렇다고 편안한다고 또 손발을 다 놓아버리면 힘들어집니다. 우울증 옵니다, 내년에 잘못하면. 그래서 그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건강관리 잘 하세요. 자, 육십다섯 정유생 닭띠.
예, 정유생 닭띠가 이제 말년으로 들어오면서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 닭띠들도 정유생 닭띠도 참 풍파가 많았습니다. 그동안 기유생 못지않아요, 사실은. 그래서 이제 정유생도 내년에 문서문이 열립니다. 말년에 집을 장만을 한다든지, 그리고 또 있는 분은 정리하실 때 이제 재산 정리를 하게 들어가요, 이제는. 그래서 육십다섯 정유생은 내가 문서가 두세 개 있는 거는 매매 성사가 이루어집니다. 어, 없는 분들은 내가 매입을 하고, 또 있는 분들은 매매를 하고, 그런 시기가 들어와요. 그래서 육십다섯 어, 정유생들은 어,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판단 잘 하시고요. 꼭 부동산에 좀 알아보시고 시가 잘 알아보시고 결정을 해주세요. 자, 이제 제가 지금 음, 오늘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정유생까지는 지금 제가 말씀을 다 드렸는데, 계유생, 신유생, 기유생, 정유생 이렇게 알려드렸어요. 근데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기유생하고 정유생이에요. 왜? 문서가 여기서 들고 날고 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내가 잘못 팔아가지고 세금 같은 거 이런 거 잘못하면 폭탄 맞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사고 팔고는 신축년 딱 한 해입니다. 요거 잘 지켜가셔야 돼요. 만약에 이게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하기 힘들어져요. 그래서 내가 정리할 게 있으면, 팔 게 있으면 얼렁얼렁 매매를 하시고, 내가 살 게 있으면 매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나한테 맞는 땅을 사시고 내한테 맞는 집으로 들어가셔야 돼요. 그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. 나하고 안 맞는 데 들어가시면 다시 팔게 돼 있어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 시간까지 이제, 이제 닭띠를 이제 알려드렸는데요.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제가 또 당부 말씀은, 어, 요즘 들어서 이제 유튜브 하면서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이제 연락도 많이 오시고 제가 이제 상담도 하고 하는데, 어, 늦게는 사실 시간 여섯 시 넘어서는 제가 상담을 안 합니다. 근데 밤늦게 이제 연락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. 웬만하면 이제 늦어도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사실 끝나고 오시는 분들이 또 있으시니까 그거는 제가 또, 어, 또 이해를 합니다. 그렇지만 여섯 시까지만 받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좀 지켜주세요. 저도 <laughs> 이거 끝나고 나면 주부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예, 저도 이제 개인 사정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 꼭 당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